챕터 1 농업 아이템을 찾아라 첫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내용은 농업 아이템인데요. 농업 아이템, 바로 농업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농업 비즈니스 모델은 아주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농수축산 자원부터 전통 문화자원, 그리고 자연자원 등 또 상품과 서비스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됩니다. 이 농업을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겠죠. 일단 농업을 통해서 돈을 벌려면 비즈니스 모델이 확실해야 되는데 여기서 정말 미래지향적이고 앞으로 돈이 될 만한 비즈니스 모델을 고르는 거는 아주 심사숙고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거기 보시면 교재에 보시면 농축수산 자원 중에 농산물, 축산물, 임산물 요 정도가 나와 있고요. 그 밑에 원예, 화훼 뭐 여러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clears throat> 이 우리가 농업 쪽에서 보자면 대부분이 이 농산물, 축산물 등 작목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앞으로는 가공식품이라든가 또 시설 원예라든가 그리고 전통 발효식품, 심지어는 곤충, 이런 모델들도 앞으로 점점점 이렇게 시장이 커질 걸로 사료가 됩니다. 그래서 이 농업 비즈니스 모델 중에 제가 몇 가지 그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요. 이 농업 비즈니스 모델 사례 중에 제가 3년 전쯤에서 교육 시간에 한번 그 얘기가 나왔던 내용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어린이 김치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 네. 요즘 그 어린이 김치 같은 경우는 트렌드로 봐서는 상당히 좋은 아이템으로 사료가 됩니다. 제 교육생 중에 당시에 농진청에서 시행하는 그 여성분이었습니다. 손맛 지원화 사업이라고 있었는데요. 그 한 1억 원 정도가 보조가 되고 자부담이 한 30% 되는 그런 사업이었었는데, 그분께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언가, 비즈니스 모델이 뭔가 이런 걸 이제 계속 찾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귀농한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래서 이 실제로 농사를 지어 보려다 보니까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던 거예요. 그런데 귀농하기 전에 그 음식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기술도 좀 있는 음식 솜씨도 아주 좋으신 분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배경을 갖고 그 사업계획서를 써서 김치 공장을 한번 해보겠다. 이런 비즈니스 모델을 그 지자체에다 제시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김치 공장이라는 게 우리나라에 뭐 추정은 할 수 없지만 아마 수천 개, 뭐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그 정도로 김치라는 상품 자체가 차별화가 안 되는 뭐 상품이죠. 물론 그 중에 상위 뭐 10개, 20개 업체들은 상당히 기업화가 돼 있지만 새로 진입하는 이런 소규모 식품 기업에서는 차별화를 일으키지 않고는 이 좋은 농업 비즈니스 모델로 발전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하고 이제 교육 시간에 상의를 하면서 과연 이 김치를 출시를 해야 되는데 자기가 아주 기술이 좋아서 맛도 맛있게 만들고 좋은 그 지역이 춘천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위에서 좋은 배추도 구매를 할 수 있고 해서 좋은 제품을 만들 수 있는데 과연 이거를 소비자한테 어떻게 알리겠느냐라고 이제 서로 이제 토론을 해봤습니다. 같이 이제 교육생들도 참여를 해서 했는데, 자, 과연 김치를 소비자한테 쉽게 알릴 수 있을까요? 거의 지금 상태에서는 뭐 불가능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제가 그 교육생한테 권했던 그 아이템이 바로 어린이 김치입니다. 예, 어린이 김치. 그래서 지금 현재 어린이 시장을 보면, 어린이 시장은 우리 농업 쪽에서 보면 식품 시장으로는 아주 훌륭한 시장 중에 하나입니다. 예, 어린이 뭐 사과즙이라든가 지금 얘기한 어린이 김치라든가 뭐 유기농 보리차라든가 여러 가지, 예, 그 도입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이 많은 시장이 바로 어린이 시장이죠. 예, 그 세분화된 틈새 시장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아이들 시장을 공략하려면 아이들에게 필요한, 예, 아이들이 이제 소비자로 보면요, 그 소비자한테 필요한 뭔가를 제시해 줘야 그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그 상품을 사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그때 나온 얘기가 아이들한테 가장 필요한 영양소는 뭘까? 예, 생각해 봤더니 키 크는 거였어요. 키 클 때는 칼슘이 필요했죠. 예, 그래서 어린이 김치를 만드는 재료는 대부분 무농약 이상의 아주 고급 재료를 쓰고요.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기능성을 하나 더 추가해서 칼슘을 넣어서 어린이 칼슘 김치라는 그 컨셉을 갖고 사업을 해보자라는 게 비즈니스 모델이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김치를 담궈서 하려다 보니까 무농약 이상 재료들은 다 구할 수 있겠는데 정작 칼슘을 섞는 방식을 아이디어를 낼 수가 없었어요. 예. 오늘 강의 뒤에 오스본의 아이디어 발상법이 나오겠지만 역시 <clears throat> 이런 아이디어는 어디선가 빌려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비즈니스 모델을 설계하면서 그 이후로 한 6개월 뒤에 그 농식품 전시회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이렇게 상품을 둘러보다가 아이디어가 나왔는데, 그 당시 경북 영덕에서 어디 영농조합법인에서 가지고 나온 김치가 있었는데요. 키토산 김치였습니다. 키토산 김치. 아마 지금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겁니다. 키토산 김치. 대게 삶은 물로 김치를 담궈서 키토산 김치라는 브랜드로 출시를 했던 거죠. 자, 거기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춘천에 있는 이 여성분한테는 제가 그 어린이 김치를 만들 때 이 삼척에, 강원도 삼척에 있는 대게 끓인 물을 가지고 김치를 만들면 아마 칼슘 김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대게 끓인 물로 김치를 담궜다고 칼슘이 듬뿍 나온다고 보장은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대게 끓인 물로 김치를 담는 과정이라든가 생산 그 공정을 잘 이렇게 사진이나 글로 써서 이렇게 올린다면 충분히 소비자들을 설득시킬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사료가 됐습니다. 예, 그 뒤로 이제 지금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처럼 농업 비즈니스 모델은 설계가 필요합니다. 아이템만 하나 갖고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트렌드에 맞게, 그 시점에 맞게 설계를 해나가야 됩니다. 특히 이 작목 선정이 우리 농업인이나 농협 입장에서 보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이 작목 선정은 사실 굉장히 어려운 얘기입니다. 작목 선정이 지금 문제가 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지금 기후온난화죠. 그래서 지금 사과가 대구에서 영주로 가고 있고, 또 녹차가 보성에서 강원도 고성까지 올라가고 있고, 또 이 포도도 지금 철원지방에서도 지금 한 10농가 이상 지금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작목이 굉장히 지금 기후 변화 때문에 막 지자체끼리 경쟁이 붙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작목 선정에 뭐 중요성을 누누이 말씀드릴 것도 없지만 농업 비즈니스 모델 중에 우리 농업 분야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작목입니다. 그래서 그 작목들 중에서 정말 유망한 것들이 무엇인가. 그래서 이 교재에 미래형 작목 유형 8가지 정도를 여기 제시해 놨습니다. 물론 이 외에도 더 좋은 작목들도 많겠지만요. 여기 하나씩 한번 좀 잠깐 살펴보죠. 첫 번째, 안정적인 유통망이나 대형 수요처가 확보된 작목이 필요하다. 이건 뭐 당연한 얘기인데요. 이 안정적인 유통망이나 대형 수요처, 역시 이런 작목을 하기 위해서는 지역별로 소규모 농가들이 규모화가 필요합니다. 역시 작목반이나 영농조합법인 이런 형태로 규모화를 해서 동시에 같은 품종을 같은 기술을 가지고 이렇게 공선 출하하는 방식이 유망하겠고요. 두 번째, 건강 기능성 물질을 함유한 도입기 농산물이라고 썼는데요. 도입기, 이 농산물에도 수명 주기가 있어서요. 도입기, 성장기, 성숙기, 그리고 쇠퇴기. 그래서 인간의 삶처럼 태어나서 자라고 일을 하다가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죽게 됩니다. 이처럼 상품도 그런 형태를 띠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clears throat> 도입기 농산물은 지금 한참 새로 이렇게 도입이 되는 농산물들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농산물 중에 건강 기능성을 함유하고 있다면 상당히 매력적인 농산물이 되겠죠. 여기서 제가 제시한 여주 쓴오이라고 그러는데 함양 지역에서 지역 특화 사업으로 밀고 있고요. 엄나무순은 저 강릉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상당히 많은 50만 평 이상 되는 그 농사를 지금 지원을 하고 있고요. 요즘 한참 뜨는 엘더베리니, 블랙 초코베리니 이런 것들이 지금 시중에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도입기 농산물들의 핸디캡은 뭐냐? 시중에 소비자들이 아직 잘 알지 못하는 농산물들입니다. 그래서 충분히 시장이 성숙되지 않았다는 그 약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런 농산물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팔면서 수요를 확산하는 이런 전략이 좀 필요하죠. 그리고 세 번째는 웰빙 가공식품의 주요 원료로 활용 가능한 작물, 잡곡 같은 것들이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우리나라의 그 가공식품 중에서 건강기능성 식품 시장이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홍삼 제품인데요. 거의 1조 원을 넘어선 상태입니다. 두 번째 2위 제품이 알로에인데 알로에도 거의 5천억 시장, 4천억에서 5천억 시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알로에는 물론 99% 우리나라에서 생산이 안 되죠. 예, 그래서 이 웰빙 가공식품 중에서 원료로 활용 가능한 작물들, 잡곡이나 특히 현재 시장이 굉장히 크게 형성되어 있는 헛개 제품들, 이런 시장들도 앞으로 유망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수입 비중이 높은 작물들. 예, 역시 인구가 이제 세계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면서 이 농산물 부족 사태가 점점 여러 작목에 걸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수입 비중이 높은 작물들은 앞으로 우리나라에서 좀 더 눈여겨봐야 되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다섯 번째는 수요 대비 생산량이 많이 부족한 작목. 이런 작목들은 시장이 급속도로 커지는 데 비해서 생산량이 지금 딸리는 작목들입니다. 산채 종류가 지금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물론 지금 산채도 이제 많은 농업인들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요 수요 대비 생산량이 부족한 작목들은 제대로 찾기만 하면 상당히 수입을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봄철에 나는 그 산채 종류들이 있는데요. 예를 들자면 쓴박이라든가 속새라든가, 예, 저기 경상도 지방에서 먹는 그 지붕에 나는 와송이라든가 새로운 작목들, 이런 것들이 점점점 새로 도입이 되고 있습니다. 또 여섯 번째, 수출 가능성이 높은 작목, 또 일곱 번째, 노동력 부족을 고려한 기계화가 가능한 작목. 앞으로는 아마 기계화가 안 되는 작목들은 농사 짓기가 점점 힘들어지고 아마 시장에서 거의 사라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눈여겨보시고요. 여덟 번째는 지역 특성과 기후온난화를 고려한 작목입니다. 여기 아열대 과일 채소를 제가 제시를 해놨는데 실제로는 아열대성 과일이나 채소를 아직은 우리나라에서 제대로 이렇게 생산할 여건은 아직 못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몇 년 후에는 이 기후온난화가 더 진행이 되고 또 좀 더 나은 방식의 시설원예 기술이 발전이 되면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자, 여기까지 이 작목들을 좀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비즈니스 모델 선정, 특히 작목을 선정할 때 조심하셔야 될 게 이 남따라하기입니다. Me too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남따라하기 전략은 까딱하다간 뒷북을 치는 케이스가 종종 일어납니다. 여기 제가 교재에 제시한 그 충주 애플마라는 아이템이 있는데요. 이 충주 애플마는 2006년도 충주 농업기술센터에서 권장을 해서 충주 지역의 30여 개 농가가 장목반, 애플마 장목반을 선정해서 지금 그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2006년도 이후에 이 30개 넘는 농가가 짭짤한 소득을 올리고 있다는 소문이 점점점 퍼지면서 전국적으로 이 10개가 넘는 시군 농업기술센터에서 도입을 하게 됩니다. 자, 남따라하기, 전형적인 남따라하기인데요. 결국은 이 둥근마 시장이 커지기도 전에 생산량이 폭발적으로 늘어서 현재는 둥근마는 아직도 그 당시 가격이 킬로그램당 12,000원 정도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역시 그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데요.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그 진입했던 이런 지자체들은 현재 10,000원도 제대로 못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 애플마는 처음에 30여 농가가 규모화를 시켜서 시작을 할 때 이미 브랜드화를 시켜서 가격을 12,000원으로 고수를 했던 이런 전략이 지금 유효하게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머지 그 후발 주자들 지자체에서는 이런 브랜드 작업을 못하고 그 시장이 커질 것만 예측을 해서 생산량을 급속히 늘리는 바람에 팔 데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가격 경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러다 보면 시장이 아주 혼란스러워지죠. 결국은 현재는 충주 애플마 이외에는 별로 그렇게 시장이 커지지 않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애플마 자체로는 그 지금 안동시 북후면 중심으로 해서 한 천여 농가가 농사를 짓고 있는 장마나 단마, 이런 거에 비해서 훨씬 더 뛰어난 상품임에 틀림이 없어 보입니다. 뮤신이란 그 물질이 상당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기능성에선 뛰어난데 이 시장을 제대로 형성을 못했다는 거죠. 아무래도 소비자, 소비 확산, 이런 소비자들한테의 홍보가 아주 부족한 상태에서 생산량만 늘리고 남 따라하는 전략으로 가다가 이렇게 망가졌다고 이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이제 주변에 다른 지자체나 다른 농협에서 좋은 아이템을 한다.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도입하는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잘 따져보시고 이 도입을 했을 때 우리가 충분히 유통을 할 수 있고 이거를 어디 다른 식품이나 이런 데 활용을 할 수 있다. 이런 승산이 있을 때 여러분들이 도입하시기 바라고요. 이 농업 비즈니스 모델을 이렇게 우리가 찾아낼 때 그 유효한 아이디어 발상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죠. 그 9가지 아이디어 발상 체크리스트가 교재에 나와 있는데요. 이 오스본이라는, 알렉스 오스본이라는 분이 이 9가지 아이디어 발상법을 이렇게 제시해 놓은 겁니다. 이게 상당히 지금으로부터 한 50년 전쯤에 이렇게 발표를 해놨는데, 그 읽어보면 아주 재밌는 얘기들이 나오죠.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응용할 수 없을까? 새롭게 또 늘리거나 줄이거나 아니면 대체하거나 재배치하거나 반대로 하거나 결합을 시키거나, 이게 상당히 근거가 있는 아이디어입니다. 자, 더한 케이스를 보면요. 요즘 시중에 나온 뭐 딸기잼 중에 알로에 딸기잼 이런 것들은 합치기를 한 거겠죠. 예, 합치를 한 거고, 뺀 거는 씨 없는 포도, 씨 없는 수박 이런 것들은 빼주면 빼줄수록 더 소비자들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농산물이 됩니다. 또 나누는 거, fresh cutting 수박, 수박을 한 덩어리 먹기는 곤란한 지경에 있는 1인 가구나 2인 가구들은 사실 이렇게 커팅한, fresh cutting한 수박을 더 원하겠죠. 또 반대로 생각하기. 우리가 홍시를 항상 이렇게 상온에서 먹었었는데요. 이 냉동 홍시라는 거를 이 기술을 개발해서 반대로 생각해서 상품화한 케이스입니다. 폐품을 활용하는 케이스도 있고요. 또 용도를 바꾸는 겁니다. 시래기는 옛날에는 그냥 집에서 먹던 이제 국 재료였는데 현재는 유기농 시래기가 암 환자용 스프로 거듭 태어나고 있습니다. 모양을 바꾸는 케이스도 있죠. 예, 청국장을 그냥 먹다 보니까 젊은 사람들은 먹기 거부감이 나니까 이거를 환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출시한 케이스입니다. 또 크기를 바꿉니다. 미니 오이도 있고요. 요즘 크기를 크게 한, 작게 한 또 이 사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 색깔을 달리할 수도 있고 재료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고추장에 매실, 또 녹차 고추장 이런 식으로 여러 형태로 바꿈으로써 지금 아이디어를 내고 이를 통해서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찾아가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교재에 사례로 적어놓은 이 양봉체험 영어 교육농장을 좀 설명드리자면요. 이 양봉 같은 경우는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 양봉꿀이 생산이 아주 저조한 상태입니다. 작년에는 꿀이 생산이 많이 됐는데 몇 년 동안 양봉 꿀이 생산이 좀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산량이 좀 부족한 편인데요. 이유는 아카시아 나무가 이제 많이 고사를 했고요. 이런 이유들 때문에 벌들도 나가서 이렇게 죽는다든가 이런 이유입니다. 그래서 여기 강원도 횡성에서 양봉 농장을 하는 윤상복 씨는 유통망은 잘 구축이 돼서 판매는 문제가 없는 매출이 거의 2억 가까이 되는 그런 조그만 농가였습니다. 하지만 계속적으로 이 생산의 문제가 생기자 이 윤 사장은 이거 앞으로는 양봉만 갖고는 이 비즈니스 모델이 안 되겠구나 해서 이 양봉을 활용해서 뭔가 할 수 없을까. 이유는 이 윤 사장님은 어렸을 때부터 벌과 함께 자라난 이 벌사나이입니다. 말하자면. 그래서 이분 생각에는 이제 앞으로 우리나라가 2만 불 시대에 접어들고 해서 현장 체험교육과 농촌 관광을 좀 합친 이런 형태로 좀 비즈니스 모델을 한번 설계해보자. 이래서 지금 생각해낸 게 바로 이 영어 교육 체험 농장입니다. 자, 영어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모든 부모님들이 아주 열광을 하고 있는 아이템인데요. 결국은 이 지금 영어, 이 지금 벌과 영어 교육을 이렇게 결합한 형태로 새로이 만들어낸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비즈니스 모델이 앞으로 미래형 농업 마케팅에 꼭 필요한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강의 마치겠습니다.